다운로드를 몇 번 했는지 정도는 보고 확인할 수 있지만은 이 자료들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죄송합니다. 일본 보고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일본 보고서를 어떻게 찾아볼 수 있게 할 수 있느냐라는 이러한 부분들이 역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서 제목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시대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찾아서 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더 검토할 부분이라고 봅니다. 즉 한국 고고학의 세계화를 갖다 생각한다면은 적어도 우리가 갖고 있는 자료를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 그런 이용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후반부에는 그 심재연 선생이 이러한 고고자료, 발굴자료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는 보통 문화재 GIS를 통해 가지고 유적이 어떻게 조사되고 어느 범위가 이용되고 확인됐는지를 이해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심재연 선생이 약간 문제점 부분을 다시 한번 제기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추가로 지금 봐서 하실 거고요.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앞으로 우리 과제라고 한다면은 각 크게 봤을 때 국가기관 세 군데에서 운영되는 것만 비교해봐도 차이점이 존재하고 있고, 약 그러한 문제점을 어떻게 우리가 통합시켜서 볼 것인지 이 고민을 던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은 학계와 그리고 각 기관에 계신 담당자들께서 고민을 하시고 좀 원활하게 연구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편의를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